조선시대 양반 사대부들은 학문적 수양을 통해 시, 서, 화 모두에 능한 것을 최고의 재주로 여겼습니다. 신사임당도 조선 여류 서화가로 유명한데요. 우리 전통 문화를 현대적으로 계승 발전시키고 있는 포항 서화 여주 화가회 손성범 회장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예.
선생님, 우선 포항 서화 여주 작가회가 궁금한데요. 소개부터 부탁합니다.
어, 포항 우리 서화 작가 여성 서화 작가회는 이천십일 년도 이제 우리 창립을 했습니다. 열일곱 명이 모여가지고 창립을 해서 작년에 지상전을 이제 열었고, 어, 올 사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중앙 아트홀에서 어, 전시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포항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작가들인데, 어, 포항미술협회, 또 서가협회, 서예가협회라고 또 이제 세 단체가 있습니다. 세 단체를, 어, 한테 이제 융합하는 의미, 또 이렇게 단합하는 의미, 그런 의미에서, 어, 모아서 지금 이제 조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늦은 감은 있어요. 포항 이제 여류서화 작가회를 모임이 좀 이제 늦은 감은 있지만은 지금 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고 중견 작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화의 매력이 뭔가요?
서예의 매력은 정말 많지요. 첫째는 이게 동락입니다. 아, 혼자 즐길 수 있는 취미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이게 오래가는 남아있는 예술, 유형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취미 중에는 여러 수십 가지가 있지만 유형의 취미와 무형의 취미를 나누는데, 이 서화 문인화는 어, 이 화선지의 특징, 목의 특징으로 해서 천년을 간다고 하잖아요. 우리 한국 한지에 썼는 작품들은. 그래서 오래 갈 수 있고 또 자기 마음의 수양이 될 수 있고 인격과 모든 걸 갖추는 옛날 우리 고든 선비 정신을 닮아가는 어떤 그런 예술이면서 또 이게 마음의 이제 심화라고 그러잖아요. 그림으로 봐서는 마음의 글과 그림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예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서화의 매력에 여성 특유의 감성적인 문화가 만난다. 어, 작품이 기대가 되는데요. 작품 소개도 부탁합니다.
어, 작품 소재는 다양합니다. 문인화 같은 경우는 사군자를 비롯해서 소나무, 연, 또 목단, 어, 그리고 현대 문인화, 또 서예는 서예의 글들은 글감이 우리 자연을 노래하고 또 우리 인격 수양에 좋은 글귀, 옛날 이제 어, 정말 좋은 그런 우리가 마음을 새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글귀를 써서 작품을 표현하는데 글씨체도 다양합니다. 예.
선생님 작품은 어떤 작품 하세요?
저는 소나무를 옛날 젊은 시절은 대를 정말 즐겨 그렸는데 지금은 이제 그 소나무를 즐겨 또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송을 이번에 그려봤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 고향을 생각하는 포도를 내서 두 작품씩 냈습니다. 그랬는데 그 모두 절개를, 선비의 절개를 말할 수 있는 거죠. 대나무는 곧으면서 늘 풀어, 풀어서 그렇고, 또 소나무도 우리 한국의 금송이나 또 이제 우리 그 금강송 이런 거는 정말 그 선비에 꼭 닮아야 하는 그런 지조가 아닌가 싶어서 요즘 즐겨 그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기대하는 바가 있으시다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여류 서화 작가라면은 사임당을 이제 대표로 하고 있고, 그 사임당의 표충도라든지 이런 거는 색감이나 그 섬세한 면이 여성을 상징하고 또 그 어려운 조선시대에 그런 색감이 나왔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작품에 다양한 소재와 다양한 글귀들이 어, 서체랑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회를 어, 개최하면서 우리 포항 지역의 삼 개 단체의 어, 친목과 또 서예 발전, 문인화 발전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많이 관람해서 우리 회원들에게 또 큰 이 격려 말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